오라이와 빠꾸가 또 결투를 하고 있어요. 누가 이길지 말리지 않고 보려고요. 오라이가 오라이가 진 것 같은데.
아휴, 뭐라도 하나 돼야죠. 이런데도 땅을 파는데 갑자기 무슨 금덩이 확 나오고 이런 게 있어야 재미가 이제 살아가는 재미가. 맨날 땅만 파고 돌만 나와. 이게 뭐냐고.
얘 봐요. 버스 끌고 가잖아요. 난, 난 내가 그 가는데 맨날 다 땅만 쳐다보고 간다고, 지 안 보고 간다고, 전화대고.
그런 거 말고 운석 같은 거, 운석. 하나에 막 30억짜리 이런 거, 운석.
아이, 그걸 또 기증한 놈이 있어요. 진주에 그게 내, 내 고향에 옛날에 운석들인데 그걸 보니 뭐 천사라 그래야 되나 씨발 뒤통수를 한테 그 나라 나라도 좀 주지.
네.
그.
어? 여기 땅 파는데 막 일제시대 때 그, 저기 심한 금괴 막 자루 이런 거 나오고. 어?
그러니까 아니
쪽발이들을 묻어놓고 도망.
그런 게 살아가는데 무슨 뭐 어 재미지. 맨날 진짜 뭐 일만 한다고 뭐 나와?
그러지.
그러니까 농사 지면서 말 그대로 하다가 옛날 엽전에도 좀 나오고 막 캐는 뭐 하면서 뭐 하나씩 나오 툭툭 나와가지고 어 비늘 그 뭐라고 비늘 이거 여자들 이렇게 어,
그러니까.
비녀, 비녀.
비녀 그런 것도 나오고 해야 좀 농사 지면서 아 이렇게 땅 일구는 맛이 있고 더, 더 파고 싶고 막 이러고 그런 맛이 있는 거 아니야?
음.
근데 요즘 뭐
아, 그러니까 재미가 없어 재미가.
요즘은 뭐 낙이 뭐
맞아.
음.
옥비녀 같은 거는 그 왕릉에 다 붙었을 거고, 땅 파면은 옛날,
그, 아 그렇게 나오는 게 따지고 보면 옛날에 사람이 죽었을 때 같이 묻어둔 유- 유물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그치. 그럼 그, 그, 그럼 그런 데가 무덤이네 거의.
아유 끔찍해.
옛날 하도 오래된 사람들 그냥 옛날에는 사람들 사망하고 오면은 그냥 산에다가 그냥 막 묻었 묻었다 넣었다며.
아니야, 나 지금 생각하면 나도 그 시골에 옛날 어릴 때
네.
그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 엽전 같은 게 나왔었어.
네.
그거 알고 보면 노잣돈이야.
거의 그렇, 그렇죠.
음.
노잣돈인데, 어.
엽전부터 해서 몇 가지 있어서 술
음.
그렇지 있었지.
항아리 같은 것도 있고.
음. 그래서 다 보면 옛날 무덤들 그냥 흔적도 없는 것들 이제 놀다가 땅 파고 놀다 그런 거 하나씩 나오는 거지. 남의 그 노잣돈을 좋아라고 또
지금 요즘은 유일한 뭐 요즘 낙이 이제 봄 또 다 봄 타는 사람들만 있고만 이제 봄 슬슬 돌아오니까 이제 또 봄 나도 아 어?
봄에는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아재 아재들의 이 지금 또 얘기하는 거지.
야, 야 봄에는 또 봄에는 또 이렇게 저 저 어, 땅 파다 보면 옆집에 그 저 저 저 아가씨도 나오고 아줌마도 나오고 이런 재미가 또 나오고 똑같이 사 제일 사람이 그냥 살아가는데 아무 변화 없는 사람이 생활이 제일 지루해.
아재들의 수다. 마음이 싱숭생숭하고
나이만 처먹고. 에휴.
아니 그래도 오라이 형은 그래도 이제 총각이니까 응? 이제 연인이나 애인 만드는 그런 낙이라도 재미라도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우리
뭔가
나도 만들어.
거사 우리 명수 형은 뭐, 뭐 낙이 뭐 있어?
아 그래서 제 제주도 같은 데를 있잖아요.
아휴, 알겠다.
어?
왜 아재들 너무 재미없어? 나, 나이 수지 안 맞아?
아니, 저, 전기 오기로 해가지고, 전기.
음 그래요?
한 집에.
그럼 얼른 너는 가 얼른 가서 일이요.
네, 갈게요.
왜
아 조심해 가.
가. 네.
어.
제주도 같은 데를 그 좋은 데는 그 남자들끼리 가는 게 아니라니까.
응.
밴드를 만들자니까 밴드를요. 아 이게 내가 보니까 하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우리는 밴드, 밴드를.
아, 재, 아 밴드
난 밴드 있는데도 안 해요, 전.
아 이게 남의 밴드 말고 우리 밴드를 만드는 거지.
나도 초등학교, 초등학교 동, 동창 모임 그 밴드 이름인데,
우리 밴드에서 우리가 재밌게 우리 그 모- 모임을 만들자 이거죠.
아 그런 밴드는 안 돼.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끼리 딱 어, 놀자판 밴드 하는 거지. 찾아가세요.
그러니까 일단 명칭을 한번 해봐요.
음.
일단 제일 중요한 명칭.
아 진짜 한번 그거 만들어 보자니까. 응? 아 그래가지고 아 여기 사람들 오면 그렇게 모임하는 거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족장 빌리지 B, B급, C급, D급 모임.
음. 어, 어, 그 뭐 보조 보조요원 세 명 상시대기 상태 어정쩡함.
<laughs> 말말만 말로는 특 A급.
어, 어,
<laughs> 말로 끝내죠. 심심한 사람들은 오세요.
어, 그치.
어.
그냥 인생이 따분하고 심심하신 분들 오세요.
음. 라디오 듣는다 생각하시고 오시면 돼요. 라디오 사람들 얼굴 모르잖아.
어.
그, 그 아나운서들이.
몇 시간만 같이 놀다 가시더라도 배꼽이 빠집니다.
아니 오라이 형 여기 사투리 사투리 담당이지. 어?
얼굴 어정쩡함, 성격, 턱 A, 어, 노래 적당히, 춤, 어, A급, 춤 A급, 춤 우리 정도면 괜찮지.
노래 노, 노래 적당이지. 아 좀 괜찮아. 좀 좀 A급이야. 춤은 잘 추어.
아, 우리는 춤과
아 춤은
춤하고는 거의
노래는 아, 조화가 잘 돼.
응.
얼굴하고 조화가 안 되는 게 <laughs> 문제가 되는데. 뭐 원하신다면 얼굴 가면 착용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복면가왕이야?
아, 나 이번에 큰 거 안 했어.
뭐래 주식?
아니, 아, 오늘 변화된 모습을 내가 보여주려 그러는데 이런데 보여주기에는 너무 어정쩡하게 아깝잖아.
춤 하나 배웠어?
아니, 성형수술했지.
그럼 선수들?
어.
어, 선수 어디 있어? 얼굴 봐봐요. 머리 했어?
음,
어.
머리 뭐 했어? 시, 심었어?
응?
머리 시, 심었어?
<laughs> 아니, 남이 심어놓은 거 뒤집어 썼어. 지금은 말고.
어 가발했어요?
음.
아 가발 요즘은 표 안 나더라고.
안 나, 안 나. 그래, 하나 더 할, 아니, 그, 그, 그래서 하나 더 하려고.
아니 뭐 뭐 다 뽑지도 했는데 왜 그래? 아직 멀었는데.
<laughs> 하나만 하기 써보니까 하나 더 해가지고, 이제 하나는 파마 머리로 하나.
음,
음 요즘 웬만하면 다 하더라고.
음. 아니, 그거 한 몇 개씩 갖고, 일, 멀쩡한 사람도 모임 나갈, 어, 어, 멀쩡한 사람도 나갈 때 그런 거 쓴다, 쓴다고.
그래서 해도 봐야지. 그럼 나도 한번 빌려줘봐요 그럼. 뭐 나중에 해보게. 우리는 마스크를 벗지 말아야 돼. 마스크가 한 50% 얼굴 가려줘서 이게 좀 괜찮고 또 선글라스까지 끼면은 누가 보면은 아 미남으로 본다니까.
아, 진짜로, 아, 우리는 선글라스가 우리한테 진짜로 고마워, 고마운 거, 진짜 고마운 거야.
응. 아유 선글라스 고마워해야 돼. 선글라스 마스크도 고마워해야 돼요.
선글라스는 뭐 쓰면 좋지. 아, 이제 나는,
우리 오라, 오라 형은 선글라스 끼면 또 틀리잖아.
뭘.
오라 형도.
틀리지.
응 틀리지. 우리 오라 우리 오라 형도 또 나름대로 또 멋내면 멋있어.
아, 이제,
어유 어유 저 엊그저께 제주도 놀러 갔는데 옷 입은 게 완전 막 아, 캐주얼이 20대 입고 왔어. 멋있었어. 딴 사람인 줄 봤어.
아니, 그, 그렇게 입고 왔는데 누구한테 보여줬냐고, 도대체.
제 친구한테.
내 친구가 그냥 어,
나 민식이한테.
아니, 에- 옛날에 내가 제주도 갈 때 그게 제주 관광 나이트가 있어.
응, 응, 응.
제주도에 유일하게 하나 있거든. 그 막 관광하러 오는 사람들이 글로 다 노는 거지. 그 다음에 제주도 원래 애들이 놀고 그래서 그 나이대가 20대부터 뭐 50대, 60대까지 다양해. 아니, 그런 옷을 입고 그런 데 한번 가, 가야 되는데.
제주도에도 라이트 있어?
어휴, 얼마나 큰데.
그래요?
호텔 관광 나이트 있겠지 뭐.
호텔?
아니, 거기 딱 하나 있어. 제주 관광 나이트.
형, 뭐, 우리 뭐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이 뭐 아는 체예요.
그냥, 그냥, 그냥
제주도 비행기 뭐 처음 타봤으면서. <laughs> 아니,
아니, 그래서 비행기 처음 탈 때가 창가 쪽으로 좀 앉혀주지.
때려잡는 거야.
아니, 아니, 안 찍었지. 비행기 처음 탔는데, 아니, 사진 찍으라니까 뭐 안 찍는다고 그러더니 내가 자니까 막 장악들 찍었다고.
어, 장비 찍어. C, C, C컵밖에 안 찍었어.
아유, 많이 찍었다고 그랬어요.
안 찍었어.
나-
뭐, 비행기 못 타는데.
아니, 그래도
조그만 비행기.
저가?
처음부터 큰 것, 큰 것 태우면은 형이 뭐잖아.
아니, 그렇지.
아, 처음부터 그래, 이런 비행기가 있다. 약간, 어.
비행기 탈 때 또, 뜰 때 창밖 한번 싹 봐주고, 어, 내릴 때 혹시 이것이 잘못해가지고 떨어지지 않나 한번 두근두근 봐주고.
그러니까
그런 건 없었어요, 전.
뭐 없었어.
좋지. 아, 아, 이거 다닐 때는 차 뭐 뚜껑 없는 차 타고 다녔어?
아니요. 그 바람 부는데 뚜껑 열린 차 탔다가
아, 우리는, 우리는 뭐, 죽어도 멋이지. 선글라스 딱 끼고, 뚜껑 없는 거 싹 차 한번 타고.
아, 우리는 진짜 선글라스하고 마스크만 쓰면은 연예인이요. 누가 보면 연예인인 줄 알아.
야, 선글라스도, 아, 진짜. 그런 거 선글라스도 딱 맞는 걸 사야 되는데. 아니, 사람이 선글라스만 써도 사진을 찍어보면 그 연예인급이야, 다.
중요해요.
진짜로.
그러니까. 아, 근데 선글라스도 참. 이게 도수가 이제 안 맞더라고. 하도 오래되니까.
그래서 밴드를 만들고 창에 우리 대표 인물 해가지고 세 명이 선글라스 끼고 딱 있으면 되지.
그치.
어, 이- 어, 어.
그러면 멋있는 줄 알지.
이, 어, 이 밴드의 대, 대표 인물.
멋있는 남자들인 줄 알지.
그러니까 기본 차가 우리 이 정도고 어중중한 이 정도고 이 정도다 그러면 이제 더 이상이지 회원들은 이상이 다 알겠지.
선글라스 보고 이제, 응.